이천이십오 KBO 정규시즌 유격수 top eight. 수비의 꽃 유격수. 이천이십오 시즌 최고 팔 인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타율의 수비율 더해서 팔 위부터 일 위까지 소개합니다. 팔 위는 한화 심우준입니다. 타율은 이 할 삼 푼 일 리이고 수비율은 영 점 구팔영. 칠 위는 두산 이유찬입니다. 타율은 이 할 사 푼 일 리이고 수비율은 영 점 구육구. 육 위는 삼성 이재현입니다. 타율은 이 할 오 푼 사 리이고 수비율은 영 점 구육영. 오 위는 엘지 오지환입니다. 타율은 이 할 오 푼 삼 리이고 수비율은 영 점 구팔영. 사 위는 에스에스지 박성한입니다. 타율은 이 할 칠 푼 사 리이고 수비율은 영 점 구육육. 삼 위는 엔씨 김주원입니다. 타율은 이 할 팔 푼 구 리이고 수비율은 영 점 구오삼. 이 위는 롯데 전민재입니다. 타율은 이 할 팔 푼 칠 리이고 수비율은 영 점 구오육. 일 위는 기아 박찬호입니다. 타율은 이 할 팔 푼 칠 리이고 수비율은 영 점 구칠삼. 당신이 생각한 유격수는 몇 위였나요? 다음 포지션도 준비할게요. 구독, 좋아요. 감사합니다.